예, 감기 걸리고 그러면 욱신욱신 쑤시고 그러죠? 그럴 때 이렇게 관절 같은데 욱신욱신 쑤시고 그러면 먹는 약이에요, 이런 거. 위장약, 감기약, 기침, 호흡기 질환에 먹는 약, 이런 거예요. 그래 이런 거를 교통사고 상해와 무슨 관계가 있어서 이런 거를 끊어주면서 그냥 진단서를 끊어줬는지, 그 진단서가 교통사고 상해와 관련되는 건지 감기에 관련되는 건지 생리통에 관련되는 건지 와서 말해라. 한방의사가 와서 말해라. 직접 진술해라. 이건 법원에서 해야 되는 일입니다. 이런 것을 증거기록에서 빼서 안 됩니다. 이거 왜 빼요? 이걸로 체포하고 그렇게 난리를 쳐놓고서 누가 이것을 뺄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까?